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난드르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제 친구 민민씨와 함께 로그 데몬을 해볼 거예요. 근데 민민씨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사해 주십시오. 어.
남들이 특별함에 된 사람이에요.
빨리 오십시오, 민민씨.
어디 있습니까?
아까 그 폭포수에 있습니다.
네, 최대한 안 가는 인내당 유튜브 만들어서 유튜브 만들었습니다.
자, 빨리 오십시오, 민민씨.
알다시피 성우씨는
자, 오늘은 민민씨와 싸워볼 것입니다. 자, 야, 잠만, 잠만, 나 피 채우고, 나 피 채우고.
남들은 알다시피 익산에 사시지만 저는 아주 멀리 있습니다.
얘는 강원도 살아요.
강원도, 그것도 아주 높은 쪽인 철원.
강원도 철원 쪽에 살으세요. 오케이. 야, 일로와. 붙어, 붙어, 붙어. 하나, 붙어, 붙어.
네.
하나, 아니, 붙으라고. 아니, 때리지 말고!
내가 한 이상으로 시작된 것이다.
에? 아니야, 기다리라고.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이, 진짜 까다롭네.
아니, 나 피 채워야 돼, 니 때문에.
이거는
씨.
핫, 핫, 핫.
민민이 캐릭터 낙서해버리기.
뭐라고 했어?
아니, 왜 때리냐고.
방금 내 캐릭터에 낙서한다 했잖아.
뭔 소리야. 나 피 채우고 있어.
안 좋은, 응, 잘 넣어놨다가, 뭐야, 걔가 왜, 내 동생이 왜 여기에 들어왔냐? <laughs> 야, 내 동생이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에?
내 동생이 이사가 들어왔어. 이게 뭔 일이지?
자, 그럼 싸워보자. 시작!
어어어어어어어.
Centipede! 뻥이요!
아, 야, 그만, 야, 그만.
아, 도망치기 없다고. 그냥 와. 싸워. 그냥 맞서 싸워.
너가 그랬어,
응? 죽어라!
근데 진짜 유튜브 해, 너?
응, 나 진짜 유튜브 지금 하잖아. 찍고 있잖아.
난 믿겨지지가 않는다. 그래, 난드르의 일상 구독자가 되어주겠다.
와, 아, 그럼 내가 너를 멤버 주겠다.
근데
그럼 너 내 멤버가 되어라.
왜 구독자 몇 명?
어?
구독자 몇 명?
200 몇 명?
200 몇 명?
어. 나 아직 초보야?
이 용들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한 판 더 싸워야지.
천연 폭풍구.
시작! 아니, 처음부터 콤보 기술을 쓰는 건 좀 아니지.
오!
슛! 땅! 송송송 대파를 썰어요! 아, 도망치지 말라고. 그냥 맞서 싸우라고. 오! 때리시게. 나는 괜찮다. 야, 말해.
왜, 왜, 왜?
아니, 왜 자꾸 말을 하는 유튜브를 찍는데?
아니, 말없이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말하고 하는 거야.
근데 경례도, 나 근데 체력이 없어.
나도야, 지금 체력 나도 없어. 아니, 이거랑 갑자기 10이 뭔데?
어,
10이 뭔데? 12충 뭔데? 12충 뭔데?
야, 합동공격이야.
끝에 너를 죽여버려!
나를 왜 때려? 야, 이 친구들 나 데리고 있잖아.
아니, 시체 저거 내 거야!
일어나!
시체 내 거야! 이씨!
으아!
저거 내 거야! 자, 그럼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그럼 바로 그냥 안녕!